육십팔 년의 의료제약 기술을 가득 담은 토스카니 스팟아웃 마스크는 십여 종의 acid와 미백 유효 성분을 최대 열두 시간 피부 속 색소나 트러블 등 문제성 피부에 집중적으로 타겟하는 크림타입 필링 마스크로 토스카니 베스트 제품입니다. 색소를 동반한 피부의 경우에는 대부분 피부가 얇고 민감한데요. 이 스팟아웃 마스크는 토스카니만의 발효배양 기술력을 통해서 독성 물질은 분해시키고 필링제를 크림 타입화하여 예민하거나 민감한 피부에 적용할 만큼 안전하기 때문에 최소 여섯 시간에서 최대 열두 시간 중화 과정 없이 피부에 계속적으로 작용되는 것이 차별점입니다. 스팟아웃 마스크는 용량이 총 십오 그램으로 텍스처를 보시면 이렇게 버터 같은 노란색 크림 타입 제형입니다. 그래서 피부에 흡수시킬수록 깐달걀 같은 피부 광채까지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사용하실 때에는 세안 이후에 지금 보이시는 이, 삼 그램 정도의 양만큼을 스팟아웃 마스크를 얼굴 전체에 도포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십 분간 러빙하면서 피부에 충분히 흡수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필링 마스크로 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스팟아웃 마스크를 진행하실 때 일시적인 후끈거림이나 작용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색소나 잔주름, 트러블 등이 신경 쓰이시는 고민 부위에는 한 번 더 여러 번 정도 레이어드해서 러빙해서 집중 관리를 진행해 주시는데요. 하실 때는 도포하시고 고민 부위를 이렇게 계속 계속 꾹꾹 러빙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러빙 후에는 피부 타입에 따라서 최소 여섯 시간에서 최대 열두 시간 방치하시고 물 세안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미나 잡티 등 색소가 고민이신 분들, 혹은 칙칙하고 푸석한 피부톤이나 잔주름, 노화각질이 많으신 분, 혹은 트러블 압출후 생긴 색소 침착 피부에 적극적으로 권장드리는데요. 이 스팟아웃 마스크를 최대 열두 시간 이후 물 세안으로 제거하신 뒤에는 반드시 피부 회복을 위한 토탈 리커버리 크림을 충분히 흡수시켜 주신 다음 스팟아웃 마스크의 효과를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스팟아웃 크림을 발라주시면 확실한 색소 개선 유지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필링 후에 발생되는 피부 건조함은 각질 탈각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이때는 뱀부 하이드라 토닉을 수시로 뿌려서 피부의 수분 공급을 충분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빠른 색소 개선 효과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토스카니 스팟아웃 마스크로 해결하세요.